있습니다. 지금까지 티비엔 정보를 경고 기다리겠습니다. 티비엔 기획 캠페인.
카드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미 처리된 카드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영 한마음 아동병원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부정류장 일입니다.
This stop is Hanyang Children's Hospital.
허리, 어깨, 무릎 치료엔 가톨릭 통증의학과. 관문시장 미꾸라지 골목 이 층 가톨릭 통증의학과. 최고의 위치, 최적의 치료.
세상을 만든다. 존 F 케네디의 이 말은 틀림없이 맞는 말이에요. 칼을 쓰지 않고 수술하는 외과 의사. 사람의 말을 알아듣고 사람처럼 말 거는 스피커. 원래 이런 게 아니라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들. 그것들이 우리 삶을 바꿔놨으니까요.
이번 정류장은 서부정류장 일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청구 그린맨션 일 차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Seobu Bus Terminal.
하차입니다. 감사합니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청구 그린맨션 일 차 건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 토요일 아침 이재용의 백뮤직 조용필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구공업대학 이입니다.
저는 자유방송으로 조용필.
This stop is Cheonggu Green Mansion Ilcha Apartments.
팔월 마지막 날 그리고
운행 중 교통정체로 갑자기 차량에 요동이 있을 수 있으니 넘어지지 않도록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교통약자인 경우 버스가 정차한 후에 자리에서 일어나 안전하게 하차합시다.
얘기하지 않으면서 열심히 부지런히 소개 또 여러분들도 좀 알려드리면서 두 시간 한번 꽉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들으시다가 함께하고 예, 하시고 <laughs> 싶다면 꼭 참여를 해주시고 마지막 음악 사라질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조용필의 어제 오늘 그리고 들으시는데요. 어, 첫 곡을 조용필 노래로 골랐는데 어, 오늘 반응 되게 좋은데요. <laughs> 사삼사이 님 선곡 좋습니다. 사랑합니다. 은혜님 주셨고요. 사이오팔 님 출첵합니다. 이름도 신나게 달려봐요. 사진 찍어주셨고요. 구구칠공 님 첫 곡부터 가슴이 먹먹합니다. 좋아요 해주셨고요. 김도영님이 남자들도 참 좋아요 해주셨는데 어, 조용필 씨가 워낙에 유명한 문장이기도 하죠. 근데 그냥 문장이 정작인 게 아니라 또 세월 음악을 쌓아온 이 시간들이 그러다 보니까 어, 정말 아주 철학적인 내용에서부터 일상적인 내용까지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구공업대학 이입니다.
사랑받는
다음 정류장은 더샵 달서 센트럴 아파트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Daegu Technical College.
왜 우리 가망 거예요? 우리 할 수가 있나? 근데 제가 이럴 수 이야기를 아마 연결되면서 뭔가 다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오늘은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숫자를
이번 정류장은 더샵 달서 센트럴 아파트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제일 여자 상업고등학교 앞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꿈꾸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This stop is the Sharp Dalseo Central Apartments.
모든 사람에게는 특출한 특별한 재능을 갖고 태어난 어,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욕심을 갖고 많지 않다는 생각인데, 이게 또 하나의 어느 시절부터 하도 우리가 위대한 인물들 음악 이야기 이게 그런 이야기들을 듣다 보니까 왠지 이런 세상을 바꾼 사람들은 너무 대단해 보이고, 어, 그렇지 못한 평범한 사람들은 너무 초라해 보여서 그런 것들이 좀 우열들 많이 들고 내 스스로가 멀어서 그런가 이런 생각도 들게 만들고 그럴 때 꼭 이런 말하는 스피커를 내가 만들어내지
환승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제일 여자 상업고등학교 앞입니다.
못하지만 내 주변의 소소한 것들을 내가 바꿀 수 있는 게
다음 정류장은 성당 두산 위브 앞입니다.
네, 그리고 그건 하긴 아니다.
This stop is Cheil Girls Commercial High School.
하다못해 내 기분만 바뀌어도 세상이 바뀌구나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제와 조금 다른 오늘을 바꾸면서 네, 지금 점점 더 세상에 살고 있다는 느낌이 드니까 뭐 거창한 거 바꾸지 말고 내 주변, 내 기분을 바꿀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이렇게 조금씩 손으로 보면 재밌겠다, 이런 말씀, 이런 말씀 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서 한번 나눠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어제, 어제와 좀 달랐으면 하는, 오늘 내가 바뀌고 싶은 한 가지, 바꿀 계획, 어제와 좀 다른, 좀 다르게 살 것
할아버지는 카드 안 됩니까? 안 되는데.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알려주셔도 좋고요. 어, 평소와 다른, 네, 평소 주말 아침과
어, 밑으로 대보세요, 밑으로. 아, 요새 카드라고 써있는데
사랑합니다.
한번 이뤄내면 내가 바꾸고 싶은 오늘 토요일 아침 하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지금 카드 안 되고 위에다 됩니까?
한마디로 내가 오늘을 조금은 다르게 살고 싶다. 어제랑 다르게, 평소와는 다르게, 좀 이렇게 다른
이번 정류장은 성당 두산 위브 앞입니다.
그런 계획을
다음 정류장은 대구광역시 교육연수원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Songdong Doosan Weave Apartments.
샵 구오일칠.
이번 정류장은 비수술 척추 관절, 경대병원 외래 교수님 직접 진료, 목, 어깨, 허리, 무릎 통증, 도수치료, 스마일 통증의학과입니다.
노래 간절히 플래시로 하겠습니다. 이제 어제와
감사합니다.